형 뭘 잡았어요?
그 안에 있는 걸 받았잖아.
아, 지금 받은 거예요?
어. 야, 그 말이 더 웃긴데, 저 안에 있는 게?
아니, 뭘 말도 안 해줘서 웃긴다 그래. 말 좀 해줘봐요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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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그래, 석준아, 우리 너, 너랑 나랑 좀 친하게 지내자.
예. 그러니까 형, 좀 말 좀 해줘봐요.
어, 되게 일리 있는 얘기를 써놨어요.
예.
아니, 석준이가 약간 의외로 어리버리하더라고.
응, 원래 열렸었어.
잠깐만.
<laughs> 아, 준하 오빠 왜 이렇게 잘해요?
아니야.
지금 준하 오빠가 되게 똑똑해 보여요. 제일 힌트를 잘 찾아내는 것 같아요.
정준하 씨가 생각보다 집중력이 좋으시더라고요.
어, 오빠가 뇌순남을 과장한 뇌섹남인 것 같아요.
뭐 의외로 뭐 제가 우승할 수도 있죠. 어눌한 사람이 카이저 소재가 될지 알아요, 또.
JTBC.